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할 로컬 크리에이터, 미모의 크리에이터 제 옆에 나와 계십니다. 한번 인사 나눠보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연비 씨 안녕하세요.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laughs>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 간단하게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저는 재즈 피아노와 팝을 함께 연주하면서 어, 펍에서도 연주 활동을 하고 있고요. 오호 밴드로도 편곡과 피아노를 맡고 있습니다.
음, 편곡까지.
<laughs> 네.
네네.
같이 하는 거지만 <laughs> 활동을 하고 최근에 예술하는 아씨들로 마케팅 플래너와 음, 여러 가지 담당을 맡고 있습니다.
아. <laughs> 음. 예술하는 아씨들. 뭔가 거기 들어가려면 되게 예쁘고 아름다워야 될 것 같아요.
아, 여성이면 돼요.
아, 여성이면 됩니까?
<laughs> 손으로 하는. <laughs> 네.
아, 손으로 하는 여성이면 되는구나.
네.
어, 워낙 재즈 피아니스트로는 지역에서 유명하게 또 활동하고 계시니까 많이들 알려져 있는데, 어, 예술하는 아씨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사실 저도 굉장히 이제 에스엔에스 보면서 궁금한 점이 많았는데 그 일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네. 음. 친구의 좀 제안으로 시작을 하긴 했어요.
아,
식품 쪽으로 일을 하는 친구인데 이제 처음에는 예술하는 시선이 별 좋진 않았어요. 그 친구는.
아, 그 친구가?
음, 좀 멀게 활, 그러니까 완전 예술하고 접촉할 수 없는 그런 직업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조금 예술하면은 좀 게으르다?
아, 음.
<laughs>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부분도 있었고, 음, 아니, 주변에 또 그런 분이 있었나 봐요.
아. 아무래도 자유롭게 일하다 보니까 또 그런 생각을 하시, 하셨나 보네요, 친구분이. 음, 음.
그래서 했는데 이제 저랑 계속 이제 한 삼 년 정도 서로 조금 알고 지내다가 아, 이렇게 열심히 한 친구
음. <laughs> 예술, 예술인에 대한 인식, 인식을 딱 바꾸게 된 계기.
제 자랑이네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많이 바뀌고, 아, 진짜, 진짜 주변에 정말 열심히 하고 뭐라도 하려고 하는데 상황이 따라주지 않는 경우도 많구나, 이거를 느꼈나 봐요.
아, 그걸 알게 됐구나.
그래서 이제 그 친구도 본인이 할 수 있는 분야가 있기 때문에 기획안 쪽으로 되게 능력이 좋은 친구여가지고 그러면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으로 뭔가 같이 예술하는 사람과 하, 뭔가를 해보고 싶다.
아, 그분이?
플랫폼 같은 거를. 예.
직접, 아.
근데 그 계기도 이제 보자기 아트라는 자격증을 따고 나서부터 이제 서서히 스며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 친구도.
아.
예, 그래서.
그럼 그분은 현재 그 계속 회사를 다니면서 이 일도 하시는 거예요?
네, 어떻게 보면 직업이 여러 개인 친구죠.
어, 멀티플레이어시구나.
예. 네.
어, 근데 되게 신기하네요. 왜 본인 직업이 있는 분들은 이제 그거에 또 열중을 하기 마련인데, 연비 씨를 통해서 예술가에 대한 인식이 바뀌고 더 나아가서 이 예술가들과 뭔가 함께 할 수 있는 걸 만들어 보고자 하는 생각까지 했다는 게, 네, 너무 대단하신데요.
<laughs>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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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죠.
그렇게 생각을 <laughs> 바꾸고 사람을 움직이게 했다는 게. 어, 그렇구나. 그러면은 그분이랑 또 마케팅 플래너로 연비 씨랑 이렇게 두 분이서 하시는 건가요?
네. 음. 네.
아,
우선 다른 팀원도 있는데 둘이 그러니까 팀장 같은 역할.
네. 아, 주축이 돼서.
다 같이 뭔가 이렇게 인원이 많아지다 보면은 이게 이상한 데로 흘러갈 수도 있으니 <laughs> 네, 흔들리지 않게.
네. 아, 중심을 딱 잡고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온갖 일을 다 한다. <laughs> 이런 거죠.
네, 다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예술하는 아씨들이 하는 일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음. 기준을 좀 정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정하지 않으면 이게 방향이 이상한 대로 우리가 원하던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우선 구십 년대생 여성을
음. 음. 어, 저는 가고 싶어서 가를, 갈 수가 없군요.
근데 이것도 또 뭔가 이렇게
<laughs> 구십 년생 이상, 이제 그 이후에 태어난 친구들인 거죠? 그렇죠. 네.
아쉬운 부분도 있긴 있어요. 하다 보니까 어, 더 이렇게 다양한 연령층에 정말 능력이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그래서 구십 년부터 구십구 년생 근데 이제 같은 예술을 하지만 좀 손으로 뭔가 할 수 있는 예술, 예, 그런 컨셉을 잡았어요.
음. 손으로요? 음. 그럼 이제 연비 씨는 피아노니, 피아노고 친구분은 이제 보자기 아트고 미, 어.
네. 네. 뭐 미술을 하고 공예를 하고 상관없이 분야.
아, 다양하게 뭐 음식 관련돼서 뭘 만드는 것도 상관없이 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음, 그럼 그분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게 뭐예요?
음. 여러 회의를 통해서 플랫폼을 만들자라고 처음에는 시작을 했어요.
네.
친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정말 저랑 막 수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얘기를 해야 그제서 이제 조금 구십 퍼센트가 이해가 되잖아요. 원래 상대방의 생각을.
음, 네.
그래서 결론은 플랫폼 만들고, 그러니까 뭔가 하고 싶은데 이제 나라의 지원 사업이 떨어지는 것도 한계가 있고, 하다 보면 내가 그 지원 사업에만 매달려야 되고 행정 업무나 뭐 결과 뭐 보고 같은 것도 많이 해야 되다 보면 수동적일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이제 느껴졌나 봐요.
음. 그쵸. 어. 음. 맞아요. 굉장히 많이 소진되고 힘들고. 어, 그쵸. 음.
그래서 그 친구는 이제 기업을 많이 상대하는 친구니까는 기업을 한번 틀어보자.
음.
<laughs> 후원을 받아보자.
아, 아.
근데 저는 아예 관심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정말 예술하는 사람한테 관심이 많은데 그 통로가 없어서 기업, 기업인들이 뭔가 이렇게 후원을 하고 같이 뭔가 활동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부분이 많다고 들었거든요.
음. 아, 그럼 기업과 예술가를 연결하는 플랫폼이 되어 주시는 거군요.
그래서 음. 네. 그래서 뭐 요리든 공예든 본인이 이제 뭔가를 하고 싶어서 왔어요, 저희한테.
아, 네네.
그러면 그런 아이템은 서로 얘기를 하고 이걸 어떻게 실현화시킬 수 있는지 서로 계속 회의를 하면서 최대한 이렇게 여기저기 찔러보면서 <laughs> 음,
음. 아, 그럼 일단 마케팅 플래너시니까 뭐 지역에 있는 기업부터 해서 이제 뭔가 가서 제안도 드리고 이제 그런 일도 계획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네, 계획은 하고 이제 제안은 그 친구가.
아, 제안은 그분이 하시고.
<laughs> 제안 저는
어, 그럼 어쨌든 기업가의 그 이목에 띄려면 예술하는 아씨들에 소속된 그 아씨들이 다양해야 어, 그분들도 이제 딱 보고 어, 우리 회사와 맞는 분이 계시네 하고 이렇게 컨택할 수 있으니까 어, 점점 더 많아져야겠네요.
네. 네. 음. 음. 네. 네.
네, 저도 저희도 이제 로컬 크리에이터 인터뷰를 하니까 혹시 이제 구십 년생부터 구십구 년생 사이에 네, 예술하는 아씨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로컬 크리에이터를 만나면 저도 적극 알리고 홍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어우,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지금 이제 막 초기 시작 단계라서 더 생각도 많을 거고 더 많은 이제 어려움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지역에서 이러한 활동을 해나가는데 느꼈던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얘기해 주실래요?
음. 우선 시작하려고 했는데 코로나가 터진 부분은 무시 못, 아무것도 못 하고 있었어요.
코로나, 그쵸. 음.
여러 개 했는데 이제 아, 우리가 해도 되는 건가 <laughs> 점점.
특히 예술하는 분들한테는 더 타격이 크죠.
네. 음, 그래도 포기하지 말자. 그냥 더 쌓아놓자.
음.
더 좀 많이 이렇게 아이템도 얘기를 해놓고. 했는데 그 부분이, 그 부분이 가장 많이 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둘 다 이쪽 분야에서, 그러니까 저도 연주자로서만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자세한 뭐 기획이나 이런 쪽으로는 잘 베테랑은 아니기 때문에 서로 그 부분은 좀, 그 부분은 조금 힘든 것 같아요.
네. 음. 그 친구의 성향과 또 연비 씨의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가 어려워하는 부분도 또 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네.
어떻게 보면 뭐 그게 단점일 수도 있지만 서로 다르기 때문에 서로가 또 보완이 가능한 점도 있을 것 같고.
네, 맞아요. 음. 네. 네.
근데 코로나가 심각하긴 하지만 코로나 시기에 이제 두 부류로 딱 나눠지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놀면서 보내느냐 아니면은 연비 씨처럼 무언가를 준비하면서 그 이후의 계획을 세워서 나아가느냐 그 차이인 것 같은데 어, 탄탄하게 잘 준비를 해오셨기 때문에 어, 잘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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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되게 좋은 플랫폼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그러면 만약에 어, 이런 지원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 생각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음. 지원이 지금 현재 있는 것도 잘 못 받는 <laughs> 케이스여가지고 근데 딱히 그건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직은 뭐가 필요하겠다라는 걸 하기 전에 시작도 못했기 때문에 뭐가 정말 필요하다라기보다는 잘 연명하면서 살아야지 아직은.
음. 음. 어, 아까 기획 쪽이나 뭐 제안 쪽이 어렵다고 하셨으니까 뭐 그런 초보자들을 위한 지원 사업, 뭐 교육 이런 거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이제 언뜻 제 머릿속엔 들고, 또 이제 그렇게 예술하는 아씨들이 점점 늘어날 거고 회의도 해야 되고 뭔가 프로그램도 짜야 되는데 그런 걸 할 수 있는 공간은 혹시 어디 준비되어 있으신가요?
<laughs> 음. 아. 음. 네. 음. 저희가 공간은 얘기할 수 있는 공간은 있고요.
네.
이제 활동을 뭔가를 해야겠다는 거는 이제 찾아봐 보고 그 공간에서 뭐 전시를 하든 뭘 하든 하자.
네. 음. 아.
뭐
아니, 저희가 이 인터뷰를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물론 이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로컬 크리에이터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점도 있지만 그 동문길에 안에 되게 이제 공실이 많이 있어요.
네. 음. 아.
어, 그런데 이제 보통 계약은 뭐 일 년, 이 년 단위로 하잖아요.
진짜요?
그러면은 안 그래도 로컬 크리에이터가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해 보려고 할 때 그 연 단위 계약을 하면 너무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음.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하고 싶은데 딱 초단기로 원하는 시간만큼 이렇게, 어, 지불을 하고 혹은 도움을 받아서 뭔가를 시도할 수 있는 그런 공간과 크리에이터를 연결하는 일을 하려고 저희가 이 인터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오. 아. 음. 음. 되게 좋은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예술하는 아씨들은 정말 다양한 공간이 필요할 거니까 이제 그렇게 좀 연결을 해서, 어, 서로에게 좋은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아, 좋죠. 네.
저희가 아마 하반기 때 그게 진행이 될 건데 그때 이제, 어, 사업 관련된 부분에 대한 정보 이제 전해드리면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음. 네. 네.
네, 저희 그 공식 질문이 있어요.
네.
네, 연비 씨가 생각하는 로컬 크리에이터란 무엇인가요?
음, 우선 어쩔 수 없이 지역과 연관을 시키는. 근데 제가 잘 되면 그 지역이 빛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아,
누구 출신이네라는 게 아직은 우리나라에 중요시하기 <laughs> 때문에 유명한 연예인들과 개그맨들과 아니면 어, 누구 출신이래, 어디 출신이래 이러기 때문에 아, 내가 잘해야겠다.
맞아요. 무시 못하죠. <laughs> 음.
<laughs> 나만 잘해야겠다.
음.
하는.
함께, 그러면 함께 잘 되는, 지역에서 잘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요.
네.
어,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뭐 개인적으로든 아니면 예술하는 아씨들로든 한번 말씀해 주세요.
음. 네. 음, 예술하는 아씨들로는 그래도 내가 예술을 하면서 돈도 벌 수 있다.
아, 그쵸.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돈이 있어야 예술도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좀 사, 뭐 예술을 하기 위해서 저 같은 경우도 장비 같은 거를 사야 되고 공간이 있어야 하고 악기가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돈은 당연히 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 어. 음.
저희는 그거는 중요하다고 굉장히 생각을 해서 뭐 아무것도 남지 않는 예술 활동보다는 뭐라도 남기자.
그쵸.
네, 돈이든 뭐 이력이든.
그래야죠. 음, 그래야 지속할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서로 잘 먹고 살고 하는 단체를 저희는 우선 만들고 싶거든요. 예.
음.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냥 포기만 안 하고 <laughs> 현실적인 게 부딪히는 게 많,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포기. 음. 음.
한 살 한 살 지날수록.
그쵸. 주변에도 되게 고민 많이 하는 예술가들 보이면 뭐 안타깝다기보다 저도 공감을 하니까 예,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
음, 음, 맞아요.
근데 포기하지 않으려면 앞서 말했던 어떤 경제적인 그 기반이 뒷받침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음, 그럼 어쨌든 그 경제 활동도 연비 씨가 하고 있는 뭐 피아노와 관련된 것이라든지 예술하는 아씨들과 관련된, 그러니까 예술을 벗어나지 않는 범위 내에서 경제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크신 거죠.
음. 네, 네. 음, 음, 그쵸. 예술로도 돈을 벌 수 있다.
아, 그걸 증명해 보이고 싶다.
어. 많이는 아니더라도 <laughs> 많이면 좋지만 네.
<laughs> 먹고 살 만큼 <laughs> 일단 해보고 싶다.
네.
어,
대부분 이렇게 예술을 하면은 가난하다, 돈 못 번다라는 의식 당연히 있죠.
맞아.
그것도 있긴 한데 어떻게든 찾아내서 뭐라도 하면은 된다라는 걸 많이 봤거든요, 주변에.
음, 음.
그래서 이미 앞으로 가고 계신 선배님들도 보면은 아, 너무 대단하시다. 이제는 아, 어떻게 버텼을까.
그니까요. 그 긴 시간들을 대단하고 존경스러운 <laughs> 분들이죠.
네. 네.
어. 제가 유튜브도 하는 걸로 들었어요. 유튜브에 대한 소개도 잠깐 해주실래요?
제 채널명이 굉장히 다들 신기하시지만 최프로의 딴따따거든요.
네. 네. 최프로의 딴따따.
딴따따, 딴따따. 예.
최프로의 딴따따.
그래서 뭘로 진짜 처음에 내 이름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아는 오빠가 저한테 그냥 별명으로 최프로, 최선생 이렇게 불러요.
어.
그래서 그러고 뒤에 더 붙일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예술하는 아씨의 그 기획을 담당하신 분이 피아노 하면 딴따따 있잖아.
딴따.
어, 이거 발음 좀 주의해. 딴따라가 될 수도 있겠는데. <laughs> 그래서 예, 딴따따.
딴따따입니다. <laughs> 아, 너무 의미 있는 작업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다. 네. 네.
네, 멀티플레이어로 활동하고 계신데 앞으로 연비 씨 개인도 또 우리 예술하는 아씨들도 저희가 많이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